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명상을 했습니다. 몸을 스캔하고 또 바로 세우고 느낌을 따라가 봤습니다. 손과 팔에서 열감이 느껴졌는데 특히 손에서 그렇게 느껴졌습니다. 머릿속에 여러 생각들이 들어왔지만 계속 지켜보고 있었고요. 결국 하나의 생각이 남았는데 나는 내 가슴에 무엇을 담고 싶은가 라는 질문이 계속 떠나지 않고 머릿속에 머물렀습니다. 너무나 많은 것을 하고 싶어 하고 또 다양한 것에 관심이 있다 보니 정말 제 주위가 많이 흐트러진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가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남아있게 되었나 봅니다. 하고 싶어하는 많은 일 중에 결국 가슴에 남아있는 것이 무엇을 할지를 결정하겠지요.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명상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.